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랜딩하고 이설 어제 투표 봤죠? 네, 이설 캐릭터가 출시하게 됐어요. 그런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하연이가 네, 쓴 캐시 500만 원이.
이 안에 500만 원이 들어있다.
저도 안 열어봤어요.
어? 뭐야?
당황했어요.
뭐예요? 일로와 일로와.
아, 근데 이건 진짜 좀 열받을 만해.
제 1등 했던 이설, SATV 댓글 가능했던 미키 해갖고 랜딩까지 해갖고 셋이서 캐릭터 가는 걸로.
캐릭터 나와요?
그 캐릭터 확정됐어.
나와요?
야, 이거 다 잘 먹었어?
아니 너무 촌스럽잖아. 아니 이게 뭐야, 쌍팔년도예요? 그림판을 떼어서 붙이는 게 디자인이 아니에요, 형님. 형님 진짜 평생 가야 돼요.